그날 아내는 나를 보자마자 이렇게 말했어요.
저기 이곳 담당자분이세요?
나는 순간 온몸이 굳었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 나를 따뜻한 사람으로도 안정되는 사람으로도 느끼지 못했어요. 그저 낯선 사람으로만. 나는 아내에게 말했어요. 저 담당자는 아니고요. 그냥 자주 오던 사람입니다. 아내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저 도와주실 건가요?
그 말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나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네, 오늘도 내일도 계속 챙겨드릴게요. 아내는 편안히 침대에 누워 졸린 듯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나에게 말했어요.
고마워요. 당신 같은 사람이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
이 말은 남편으로서 듣는 감사가 아니라 낯선 사람에게 보내는 고마움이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은 내 삶에서 가장 무거운 위로였습니다. 일주일 뒤 어느 날 아침 아내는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햇살이 머리칼 사이로 부드럽게 스며들었어요. 나는 조용히 다가가 손을 잡았습니다. 여보, 오늘 기분은 어때? 아내는 잠시 나를 바라보다가 눈가를 붉히며 말했어요.
당신 여전히 여기 있네요.
나는 웃으면서 속으로는 울었습니다. 여보, 마지막으로 내 이름이라도 기억해줘. 그 순간 아내가 천천히 말했어요.
여보, 나 당신 좋아했었지? 그땐 정말 많이 행복했었는데.
그 한마디에 모든 슬픔과 절망이 눈물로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잊혀진 기억 속에서 단 한 줄기 진심이 나에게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오늘이 지나고 내일이 다가오면 과연 어떠한 일들이 또 일어날까요? 다음 영상을 기다려주시고 지금까지 썰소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응원입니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